점심 먹을 거야? 뭐 안 먹어도 되지?
예.
그때까지? 바지를 갈아입을까 나도? 규필아 그거 한번 찍을까? 팬티 갈아입는 거?
좋아, 좋아, 지금.
괜찮을 것 같아요. 오.
아니 내가 이렇게 고민해봤는데 팬티 갈아입을 방법이 이걸 하고 갈아입으면 될 것 같아.
예. 그럼 지금 제가 속옷 갈아입는 거를 찍겠습니다.
진짜?
바지랑 스스로 하고 싶어요.
아무런 도움 없이?
스스로 해야죠. 예.
규필아 돌아가고 있어. 이제 얘기해줘. 공식적인 유튜브야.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시베리아 선발대 고규필이라고 합니다. 3등 칸은요, 이 사람들이 다 이제 칸막이가 없이 이게 다 노출이 돼 있어요.
자, 그럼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3등 칸을.
네, 노출이 돼 있어갖고 실은 이렇게 옷을 갈아입거나 이렇게 할 때 불편한 점이 굉장히 많은데요.
네.
그래서 이 칸 안에서 제가 이제 옷을 갈아입을 수 있는 아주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렇게 갈아입으시더라고요.
네. 갈아입는 동안은 말을 못합니다. 이게 입으로 이제
근데 그게 뭐죠? 규필 씨?
이거는 이제 여기서 주는 이불이에요. 잘 때 덮는 이불. 굉장히 커요.
이불까지 드시는 거예요?
실은 저 처음 해봐요. <laughs> 아니, 저 진짜 처음 해보는데 저는 진짜 웬만하면 샤워할 때 갈아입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전 처음 하는데 그냥 하는 거예요. 웬만하면 하지 마세요. 웬만하면 샤워할 때.
아, 잠시만요. 그렇게 얘기하면 이 유튜브에 정보 나가는 건데 뭐가 돼요? 웬만하면 아니
아니 이건 솔직하게 오픈을 해야 돼요. 웬만하면 샤워할 때.
정보를 제공하는 건데 왜 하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얘기하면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해?
그냥 이제 씻기가
샤워하는데 150 루블이 들지 않습니까?
150 루블.
근데 거의 다 이렇게 샤워를 많이 이용을 안 하니까
네, 맞습니다.
이때로 할 거면 1등석으로 가요.
자, 조용히 하고 옷부터 갈아입겠습니다. 저는 말을 많이 할수록 불리합니다. <laughs> 이걸 왜 하는 거야? 아니, 웬만하면 와, 이거 답도 없네. 진짜로 이거 왜 하는지 모르겠네. 웬만하면 저기 하세요. 아, 이게, 이제 알겠다. 이거를 묶으세요, 여러분들. 하다 보니까 이거를 가만 있어.
아니, 누워서 해. 누워서.
이거 하는 것도 아니면서. 자, 이렇게요, 여러분. 묶으세요.
밑에가 보이잖아. 밑에가 보이잖아. 밑에가 보이잖아.
그러니까요, 밑에 갈아야 되는데. 자, 이렇게. <laughs> 형, 저 안 보이죠? 보여요? 보여요? 바지 까야 돼요. 뭔가. 형, 엉덩이 다 보이는데. 형, 엉덩이 다 보이는데. 아, 누워서 하세요, 누워서. 와, 샤워할 때 하세요. 마음 진짜로. 그냥 뭡니까 이게.
아니 다른 승객 침대에 이렇게 함부로 이렇게 양해도 안 구하고
아, 제가 지금 여행을 지금 3일째죠. 3일째인데 분명히 3일이 됐으면 옆 사람과는 이 정도 친분 관계는 <laughs> 형성이 됩니다. 제가 장담합니다. 그거는. 자, 이렇게 하고
보여요.
안 보여요? 자, 이렇게 했죠. 이렇게 하고 웬만하면 잠깐만, 형, 나 이거 나오면 어떡해. 너무 무서운데.
아, 웃겨.
아, 이거 마이크를 개인 찼어. 마이크까지 다 내려가.
아, 마이크 벗고 해야지. 마이크 벗고 해.
어? 어?
아, 잠깐만요. 규필 씨 여기 보이는데요, 밑으로. 여기 시청자분들
보이면 안 돼요. 지금 빤스 깠어요. 그 말씀하셔야 돼요. 보이시면은. 빤스를 까갖고 저 안 보이죠?
저 형 이거 확 제껴도 돼요?
안 돼요. 너 진짜 제끼기만 해봐.
<laughs> 형 이거 한번 제껴도 돼요?
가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게 보여줄 수가 없어가지고.
걔 냅둬봐.
오, 팬티.
너 팬티샷 아닙니까 이거?
얘 때문에 심의 걸리는 거 아닙니까?
야, 이거.
아, 이거 형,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카메라를 꺼야 될 것 같은데요? 형, 잠깐만요.
야, 거꾸로 입은 거 아니야?
괜찮아요. <laughs> 요즘 팬티는 여기 여행 오실 때 앞뒤가 구분이 없는 팬티로 구입을 하시는 게.
그게 있나? 갈아입었습니까?
후!
야, 너의 이걸로 내가 볼 땐 만뷰 찍는다.
자, 됐어요.
아, 그죠.
네, 이게 팬티랑 이게 다 그거 다 있잖아요.
와, 와.
아휴, 냄새나. <laughs> 진짜. 일단 팬티 입었으니까 내가 옷부터 입고 정리를 할게요. 오, 장나. 그거 샀는데 <laughs> 장나봐. 씨. 여러분 자주 입던 걸 입으세요. 내가 이거 새 건데. 아, 장나봐. 아우, 장나봐. 됐어요.
오.
몇 분 걸렸죠?
8분 40초.
예.